이런 차 저런 차 모든 차를 알려드리는 김필수의 차차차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김필수의 차차차. 예전에는 휴대폰 배터리를 바꿔 끼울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전기차 배터리도 교체 가능한 기술이 있다고요?
그런 부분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일 먼저 적용을 많이 했던 것이 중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시진핑 정부에서 십여 년 동안 진행을 하면서 같은 차량은 같은 배터리 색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서 충전된 배터리를 이미 쓴 배터리와 교체를 시켜주는 거죠. 자동화 시켜주면 오 분이면 끝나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말은 쉬운데요. 실제로 적용을 하면서 중국에서는 일부 철수를 했고요. 일부만 적용을 하고 있는데 국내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는 있어요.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느냐? 예를 들어서 버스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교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지붕에다 놨어요. 그래서 배터리가 부피도 크고 무게도 크거든요. 무게중심이 높아져서 버스에 별로 좋은 그림은 아니죠. 특수한 정거장에 가면은 지붕에서 자동으로 배터리를 빼내고 새로운 배터리를 넣는 기술을 일부 제주도에서 진행을 했었는데 완전 실패로 끝났습니다. 왜냐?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이 설비비가 버스비의 몇 배가 들어갈 정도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그리고 한번 라인이 고장나면 전체가 라인이 서버려요. 그러나 이게 다 백 퍼센트 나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요. 택시 같은 경우에 같은 차종의 같은 배터리 색을 효율화시켜서 배터리 교체 시스템을 간략화된 시스템을 구현해 주느냐가 성공의 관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터리 기술은 충전 간격을 늘리고 충전 시간을 줄이는 게 핵심인데 이렇게 하면 화재로 연결될 수도 있지 않나요?
전기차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배터리 또는 리튬이온 폴리머 배터리 자체가 에너지 밀도가 크고 부피도 적으면서 현존하는 최고의 배터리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취약점이 열이 많다는 겁니다. 충격을 받았을 경우나 압력을 받게 되면은 이 폭발성 화재로 인해서 문제가 되는 사고도 실제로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코나 전기차가 열네 건의 화재가 생기면서 여러분들 불안했던 거 아마 아실 겁니다. 이게 배터리의 한계성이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배터리를 얼마만큼 안정화시켜서 이 열에 대한 취약성을 얼마만큼 없애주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고 있거든요. 따라서 배터리에 대한 문제점을 해결하지 않는다면 전기차의 한계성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물론 단점이 급격히 사라지고 있고 또 빠르면은 사, 오 년 이내에 전고체 배터리가 양산 모델로 나오게 된다면은 단점은 사라지면서 장점을 부각시키는, 또 가장 취약한 열에 대한 부분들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도 수년 이내에 나올 것으로 보고 있으니까 아마 그런 부분 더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충전 효과 교체기 앞으로 어떤 게 살아남을지 또는 이외에 다른 방법이 있으면 있을 수도 있는지.
일단 이제 배터리에 대한 것들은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것이 나와야지만 안전에 대한 것들이 전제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중요한 부분들이 전기차의 가격의 사십 퍼센트인 배터리 가지고서는 경쟁력이 내연기관차하고 싸울 수가 없어요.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전기차 중에서 배터리 가격을 사십 퍼센트인데 이걸 삼십 퍼센트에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낮춰야 됩니다.
비용을 낮춰야지만 전기차 전체의 가격을 낮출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일충전거리 한번 충전시켜서 갈 수 있는 거리가 기본적으로 사백에서 오백 킬로미터가 돼야 되고요. 또 충전 시간도 삼백 킬로미터 이상 갈 수 있게끔 충전하는데 십오 분 정도 이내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전기차를 팔 때요, 배터리를 빼고 파는 겁니다. 왜냐, 지금 현재 중고 전기차의 가격이 내연기관차보다 굉장히 쌉니다. 그 이유가 이 사람이 삼 년 동안, 사 년 동안 쓴 배터리가 수명이 얼마큼 남은지 모르거든요. 배터리가 전기차의 사십 퍼센트 차지하는데 배터리 수명이 적으면은 예를 들어서 사천만 원이면 천육백만 원짜리 배터리를 갈 수도 없기 때문에 차를 처음에 살 때 배터리를 빼고 사는 겁니다. 그러면 사십 퍼센트 가격이 빠진 상태에서 전기차를 사겠죠. 그리고 배터리는 중앙정부나 지자체에서 리스를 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운행을 하다가 다시 차를 팔 때는 리스한 배터리를 반납을 하고 차만 파는 겁니다. 그러면은 구입할 때도 싸고 또 배터리에 대한 불안감도 사라지기 때문에 중고 전기차의 가격을 유지할 때 굉장히 좋은 모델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배터리 교체 시스템이 아니라 배터리를 리스해주는 이런 것들도 전기차 활성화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김필수의 차차차.
자동차에 대한 모든 것 궁금하신 분들, 알고 싶으신 분들 성심성의껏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필수, 좋아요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